안녕하세요, 플라즈마입니다. 이번 편은 플라즈마의 마인크래프트 제10편입니다. 아, 이거 지금 네 번째예요. 이게 종. 계속 전편 그렇게 했는데 영상 찍다가 지금 영상 찍는데 동생 때문에 이걸 네 번째 찍는 거. 이걸 지금 동생 때문에 망친 거하고 다른 이유 때문에 또 망친 게 있어요. 그리고 하는 동안 이렇게 만들었고요.
언니 봐봐, 언니 봐봐, 언니 봐봐.
만들었고 필요 가죽 버렸고 가스의 눈물을 중간에 버려버렸어요. 깜빡 실수로.
언니 봐봐.
그래서 다시 구하러 가야 돼요. 갑시다. 포션을 만들어야 되는 재생의 포션이 왜 가스의 눈물을 들어가지고. 그리고 엔더 거기 있는 좌표를 알아놨기 때문에 엔더 거기 좌표를 알아놨기 때문에 ghast만 잡으면 돼요. 그리고 인챈트를 했는데 화염저항이 붙었어요. 망했어요. 갑바에 화염저항 붙었어요. 보호도 아닌, 보호사도 아닌 화염저항이 붙었어요.
쟤는 팔굽혀서 잡고.
글자 없네.
아니, 뭔 일이야?
저 있지?
엄마 말고?
아, 렉 먹어. ghast를 빨리 찾으러 갑시다. ghast가 안 보이는데. 잠깐, 이게 뭐였지? 이게 회복 포션 만드는데 지금 필요한데? 발광석을 캐가야 될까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어차피 직구미는 필요 없기에 포션 만드는 데 필요할 텐데. 가까운 데 캐면 되죠. 있는 거. 일단 ghast가 지금 목적이기에 ghast 잡읍시다, 빨리. 근데 왜 안 나오지? 이렇게? 애들이 안 나오는데, 이거 너무?
나 그거 발라자.
잠깐만, 이거 평화로움이니?
발라자.
평화로움 누가 해놨어, 씨. ghast가 왜 이리 없다 싶었다. 아니다. 어려움. 잣댐, 는 잣댐. 안 돼! 벌써 배고픔이 되기 시작했어.
이거 발라자. 이거 발라자.
아니겠어요. 보통으로 바꿔야 돼요. 제가 살고 싶어요. 핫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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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구리. 점프! 근데 제일 큰 문제는 ghast가 안 보여!
자! 따따, 이 개쓰레기 슈트 때문에 죽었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느낌 좋지 않은데 이거? 잠깐만 다시 만들어야 돼요. 철 그것만 다시 만듭시다. 아, 그냥 다 버릴까요? 그냥 가요? 그냥 가? 그냥 가? 이상한 포션은 그냥
상자 파티야.
갈까? 그냥 갈까요? 그냥 이거? 다 그래 해가지고 브레드 막대기도 뭐 충분히 있는데 그냥 갈까요?
언니, 여기?
이거? 다 갈아서 좀 이제 한 개만 더. 그냥 죽이러 갈까 그냥? 이걸? 그게 나을 수도 있는데 이거? 엔더의 진주는 필요할 수도 있지만 이 정도만 갈아주시고 갑시다. 저는 좌표를 알기에 갑시다. 물에 양동이에 물 퍼가고. 그럼 우린 네더워트 키운 게 쓰레기 되는데? 버려! 그래. 양동이로 해주고. 아, 먹을 거 챙겨. 식량 많이 챙겨야 돼, 지금. 가면 닭 잡읍시다, 그러면. 가면서 닭을 잡읍시다. 다이아를 다 안 써봤는데, 아, 이거 챙겨.
아, 가면 진짜 파란색 이렇게
이거 챙기고, 이거 챙기고, 밀 버려. 충분한 것만, 필요한 것만 가져가자. 필요한 것만 여기에. 상자를, 이 포션 상자에 다 쳐 박읍시다. 솔직히 여기서 쓴 거 하나도 없어요, 거의. 거의 쓴 거 없으니.
언니가 한번 그거 따로 발라봐.
응.
언니 한번 발라.
다 필요 없었어요, 솔직히 말해, 이거. 이것도 넣고, 이건 빼고,
그렇게 바른 게 아니라,
아니야.
이거 넣고, 이거 음식은 앞에 정렬시켜 놓고,
아이, 미친년아.
아니야.
어.
엔더 진주 넣어놓고, 엔더 눈 넣어놓고, 인피니트 스타일 해놓고, 됐어.
아, 얘 그만, 그만.
아니,
닭을 잡읍시다. 가다가 닭 잡고,
어떻게 발라냐면, 봐봐.
나는 얼마나 있어?
이렇게.
썩은 고기가 왜 이리 많아? 아, 이거 챙겨갑시다. 이제 이 정도면 충분해요. 저는 이제 가면 닭을 잡으며
내가 다시 해야겠다.
닭 좀 잡고 나서 잡으러 갑시다. 이제 그 망할 놈의 엔더 드래곤을. 몇 화죠 지금 이게? 10화죠? 10화 12화 맞춰가지고 그거 끝내야지. 1쿨 끝내야지. 12화를 맞춰서 엔더 드래곤을 잡으려 했는데 10화 만에 1쿨 끝내고 2쿨 들어가겠다 그러다. 아닌가? 2쿨 시작을 알리는 다른 게 필요할 것 같아. 여기로 갑시다. 왠지 여기일 것 같아. 벌써부터 음식을 쓰게 하겠죠? 그래서 닭을 잡아야 됩니다.
아, 활이, 아, 인피니티 붙어있지? 거기에. 활에 인피니티가 붙어있지? 빨리 급속도로 끝내기 위해 다 끝내버립시다. 아, 근데 느낌이 좋지가 않아. 왠지 동굴 안으로 들어갔는데, 동굴 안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야, 이거
잠깐 죽어야겠어요. 깜빡하고 있었어요.
추워요.
우리한테 그게 필요했어요. 이거. 그래서 왠지 이게 동굴 안으로 들어가게 될 테니까 48개 정도 만들어주고 갑시다. 그냥 TP해! 좌표 대충 알아놨어요. 이 정도예요. 엔더 드래곤 눈을 한 개 던져보면 알 수 있지?
한번 가봐.
안으로 들어가죠? 됐어요. 그럼 된 거예요. 다 찾은 거예요.
이렇게 한번 가보라고.
어? 우와, 내 개가 여기 있었지.
아, 왜 안 써요?
아, 다녀주세요.
한번 다녔어요? 아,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안쪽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워, 빨리 지워.
그리고 가져오길 잘했어요. 이걸.
아니야. 그냥 지워주면 지워야 지워주는 거지.
빨리 내려갑시다. 어쩔 수 없어. 다 찾아가는 것 같아요. 아, 왠지 여기 내려가보고 쉽게 만들어주는 지형이네요. 어? 돌 있네? 그럼 이거 써서. 어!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얼마 안 됐지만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엔더 유적에 철투구에 철투구. 아, 빵 준다. 빵. 빵은 챙겨갑시다. 위험하니 빵은 챙겨가시고 문 열어봅시다. 뭔가 있을 것 같아. 없어요. 제일 중요한 엔더 거기를 찾읍시다. 애플이 먹을 거는 다 챙겨가주시고 황금사과 만들었는데 귀찮음. 등 귀찮. 여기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건데. 제 애완견도 따라왔다는 거죠. 문제가. 애완견이잖아, 수준은.
뭐야, 협곡가 섞여있어. 잠깐만. 유적이 큰데? 근데 협곡이야. 유적, 협곡 유적. 유적 협곡. 아, 아니야. 여긴 아님. 빨리 입구를 찾아야 돼요. 왜 이래, 이거. 다 깨졌어, 이거. 아, 왜. 철투구만 보여. 철투구. 빵 챙겨갔는가? 설마 이거? 방금 여기를 본 데 같은데, 한번? 안 그런가요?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 아, 쟤한테 또 줘야 되잖아, 이씨. 피가 많이 달았어요. 살려야 돼요.
올라갔다고 뭐다.
투척용 포션을 만들려고 했는데. 투척용 포션을 만들려고 했는데. 길이 왜 이리 꼬여있을까요, 이거? 길을 찾은 듯 하진 않네요.
엄마 그거 좋아?
10분째 길을 거의 헤매고 있어요. 3분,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헤맨 길을. 오, 잠깐 찾은 것 같아요. 대충 길을. 찾은 것 같아요. 여긴 뭐지?
언니, 똥.
왜 이리 사과를 많이 줄까요, 이거? 애플몽. 애플. 대체 어디로 가야 될까요? 아직도 길을 못 찾은 상태. 범인은 이 안에 없다.
코 잘.
언니 햄버거 만드는 거 보여.
언니 유아 쓰러졌네.
햄버거 만드는 거 보여.
돌아왔습니다.
아, 엄마한테 가서 보여달라.
용아 없니, 여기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엄마한테 보여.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보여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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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줄게.
안 됐는데, 이거.
원래 변기통 언니 거였잖아. 근데 네가 뺏어갔나 보다.
대체 어딜까요? 여기서 길을 헤매게 됩니다. 왠지 모르게 여기서 길을 헤매게 되네요.
설마 여기가 아닌가 길이? 그럼 여기 나와. 근데 길을 더 헤매게 되는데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떨어져가지고 더 찾읍시다. 다른 데를. 다른 곳 더 찾아야 되는데 이거 이러면? 왜 유적이 다 깨졌을까? 이거 협곡하고 섞여서 그렇네. 엔더 유적이 이래서 안 좋아. 이럴 때 안 좋네요. 지금 섞여있어요 제대로. 협곡하고 조화를 이뤘어가지고 위험하네 아주. 협곡하고 일체화가 돼있네요 이거. 그래서 똑같은 곳에 계속 빙글빙글 돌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느낌이. 저 계속 빙글빙글 똑같은 데 돌고 있어요 지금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서 협곡을 분석해야 돼요. 협곡 분석 및 저쪽으로. 무서워 쟤. 여기 들어가 봅시다. 느낌이 좋아요. 느낌이 좋아요 역시. 여기. 역시 유적 부분이 바뀌니까 좋네요. 느낌이 좋네요 이거.
올라와.
기분이 좋긴. 개뿔. 유적, 왜 유적이 왜 뒤져도 안 나오니 아무것도.
올라와.
유적을 뒤져도 아무것도 안 나오니. 다 왔다. 다 왔어요. 드디어 우린 제단에 도착했어요.
때려서 미안해.
마지막 제단이길 바라는데 아니잖아 이씨. 여기 위로 올라가서 똑같이 생긴 데가 왜 이리 많을까요?
어차피 저기 소리 안 들려.
으아! 도망갈 거야. 뚫을 거야. 눌러서 도망갈 거야. 눌러서 도망갈 거야.
이 씨발.
뚫어서 도망갈 거야. 됐어. 됐어. 나무가 없어. 자, 됐어요. 나무가 없어요. 전 더 이상 여기를 뒤질 수 없습니다. 라이터도 안 챙겼단 말이에요, 저. 오직 저한테는 물, 그리고 이거. 대체 얼마나 뒤지면 될까요? 여기, 잠깐 여기를 뚫어, 이 벽. 잠깐, silverfish, silverfish, silverfish.
매우 위험하네요. 왜 이렇게 여기가 박혀있을까요? 배고프다. 계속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지금 먹을 거 다 써가요. 뒤지는 것도 지금 헛수고 돼간다고요. 점점.
빼지 마.
아이, 무섭잖아.
깨물지 마.
옆을 파줍시다. 옆을 파는 게 더 빨라.
눈물 안 보여줘. 눈물 안 보여줘.
엔더 진주 한 개 더 씁시다, 그냥.
언니 눈물 안 보여줘.
여기 엔더 유적을 찾고 나서 올라오지 마. 여긴 영 좋지 않 되었어. 왜 이렇게 길만 많아, 이거는. 무섭다니까, 이제. 잠깐만, 여기 또 올라가는 길이? 이거 다 깨져가지고 이거 갈 수가 없는데요? 이거 다 깨졌는데, 제대로 이거? 다 깨져서 갈 수가 없잖아, 이러면. 이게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하나도 이제는. 여기 길 올라가는 길 있다, 이쪽에. 계단. 아이씨. 결국은 거기가 거기입니다. 여기? 잠깐, 여기 있었어? 우리는 아까운 엔더 진주. 절괴. 올라갑시다. 우린 조약, 아까운 조약돌, 아깝게 조약돌 막했어요. 저희는 지금 <coughs> 나 재식이 나와. 책. 잠깐만! 효율 바이오 4, 3. 효율 바이오 4, 3. 인제 대식 좋은데? 쓰고 싶은데 안 돼요. 어차피 다음 편에 그걸 할 거니 가져갑시다. 모루를 한 개 만들어야겠네요. 이 철을 다 버려! 어떻게 한 개 만든 다음에 이 인챈트 제어 넣읍시다. 거기다가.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망했어요. 들어갈까요? 들어가요? 마의 선택입니다. 들어갑시다! 이걸로 끝이었네요. 망했어요, 저. 돌이 없어. 돌밖에 없어! 죽었습니다. 아, 20분 찍었네요. 빨리 모루로 만들고 끝냅시다. 모루 만들고 저기다가 여기다가 바르고. 아, 철 많다, 역시. 철 많다. 철 많다. 아닌가? 역시나. 안 되네요, 역시. 아, 잠깐 여기다가 해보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또 바지 한 개 사라졌어요. 제 바지가. 똑같잖아, 이씨. 일단은 이 유도린이 있고, 이 망할 놈의 바지 사라진. 이 망할 놈의 사라진 바지에다가 바릅시다. 인챈트를. 이 망할 놈의 사라진 바지에 인챈트를 받으면 놓읍시다. 보호3만? 왜 보호3만 효율 5. 효율은 보호3, yes. 화염 보호3입니다. 이 그지 같은 옷을 가지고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뿅!